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어가 볼 이야기는요. 정말이지 한편의 드라마 같은 어, 그런 실화입니다. 모든 걸 잃고 정말 절망 끝에 섰던 한 한국 남성이 있었는데 어, 박철민 씨라고요. 이분이 어떻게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삶, 또 새로운 의미를 찾게 됐는지 그 여정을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
네, 이거 박철민 씨 이야기인데요.
네.
이분이 서른네 살 때, 그러니까 한창 나이잖아요.
그쵸. 한창 일할 나이죠?
네, 그런데 이제 한때는 사업가로 잘 나가셨는데 음, 동업자에게 좀 안 좋게 배신을 당하고 사업도 실패하고 그러면서 빚더미에 앉고 또 이제 가정적으로도 이혼까지 겪으면서 정말 뭐랄까 벼랑 끝에 몰린 상황이었던 거죠.
음. 어, 네. 정말 모든 걸 다 잃은 상태였군요.
네. 그래서 이분이 그냥 무작정 배낭 하나만 딱 메고 중앙아시아로 떠났다고요. 아무 계획 없이요.
와, 정말 어떤 심정이었을지 상상도 안 가네요. 그 막막함 속에서요.
그렇죠. 자료들을 보면 정말 절망적인 상태였는데 그러다가 이제 중앙아시아의 어떤 허름한 시장에서 우연히 한 노인을 만난 거예요.
네.
근데 그분에게서 아르카르라는 어, 좀 잊혀진 소수민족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.
아르카르요? 처음 들어보는데요?
네, 저도 생소했는데 이 부족이 좀 흥미로운 게 그들의 말에 따르면 외부의 강한 씨앗을 받아들여서 부족을 다시 번성시킨다는 뭐 그런 고대의 지혜 같은 걸 간직한 민족이라고 했다는 거죠.
외부의 강한 씨앗이요? 음, 그게 무슨 뜻일까요?
아마도 이제 외부 사람의 유전자 뭐 그런 걸 의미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일종의 생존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.
와, 정말 독특한 문화네요. 그래서 박철민 씨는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나요?
뭐 당시 박철민 씨 입장에서는 잃을 게 없었잖아요.
그쵸, 밑져야 본전이니까.
네. 그러니까 마지막 희망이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아르카르족을 찾아 나섰다고 해요. 정말 험난한 여정을 거쳐서 도착했는데 그 마을이 정말 뭐랄까 문명의 때가 전혀 묻지 않은
아, 상상이 되네요.
네. 유르트 몇 개 있고 가축들 있고 그런 원시적인 모습이었다고 합니다. 사람들도 굉장히 강렬한 눈빛을 가지고 있었고요.
그런 낯선 곳에서 그를 맞이한 사람들은 누구였나요?
거기서 이제 부족 촌장인 아스카르라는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. 이 촌장이 박철민 씨였던 그 강인한 모습, 음, 모형만이 아니라 그 눈빛 같은 거 있잖아요.
음.
절망 속에서도 뭔가 꺼지지 않은 듯한.
아, 그 기세를 본 거군요.
네, 그걸 보고 이 사람이다 싶었던 거죠. 그래서 부족 원로들하고 상의를 한 끝에 박철민 씨를 소이바티르로 선택합니다.
소이 바티르요. 그게 무슨 뜻이죠?
씨앗을 뿌리는 영웅이라는 뜻이라고 해요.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외부 남성을 통해서 부족의 새로운 활력, 새로운 피를 불어넣으려는 그들만의 어떤 신성한 풍습이었던 겁니다.
와, 씨앗을 뿌리는 영웅이라 정말 현대사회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역할인데요.
그쵸. 우리 가치관으로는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데 이게 그들 나름대로는 외부 세계와 단절된 상태에서 부족의 존속과 번영을 위한 어찌 보면 좀 절박한 선택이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제안을 받은 건가요?
촌장이 자신의 유르트에서 부족 최고의 미녀 세 명을 소개시켜줬다고 해요. 아이굴, 자밀라, 굴나라. 각각 눈 색깔도 달랐다고 하고요. 푸른 눈, 잿빛 눈, 녹색 눈.
네.
그러면서 이들의 남편이 되어서 아이를 낳아달라 이런 제안을 한 거죠.
세상에 세 명의 아내를 동시에 맞이하라는 거잖아요. 박철민 씨 반응은 어땠나요? 정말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요.
엄청난 충격과 혼란을 느꼈겠죠. 그런데 자료를 보면 그 극심한 절망감 속에서 어쩌면 이게 정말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겠다. 그리고 또 그 부족 사람들의 어떤 진정성, 절박함 같은 것에 마음이 좀 움직였다고 해석이 돼요.
아, 정말 인생의 기로였겠네요.
네. 그래서 결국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새 여인과 이제 가정을 이루게 된 거죠. 그 과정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어떤 삶의 의미, 또 남성으로서의 책임감 같은 걸 다시 찾아갔다고 해요.
단순히 그냥 살아남는 걸 넘어서 새로운 생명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는 거네요.
맞습니다. 그리고 정말 놀랍게도 세 명의 아내 모두 임신을 하게 됩니다.
와, 정말요?
네. 그러면서 박철민 씨는 그야말로 부족의 영웅으로 막 추앙받게 되는 거죠. 검은 머리카락인데 눈 색깔은 엄마를 닮아서 각기 다른 아이들이 태어났고요. 이 아이들이 부족의 새로운 희망이 된 겁니다.
검은 머리에 다른 색 눈이라. 정말 신비롭네요.
그렇죠? 이 아이들이 박철민 씨와 아르카르족의 어떤 성공적인 융합, 이걸 상징하는 존재가 된 거죠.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박철민 씨가 단순히 아이들의 아버지가 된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그 촌장 아스카르의 뒤를 이어서 부족의 지도자가 돼요.
족장이 된 건가요? 한국인이?
네, 대단하죠. 본인이 한국에서 사업했던 경험이나 지혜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.
네, 그런 경험들이요.
그걸 부족의 전통과 잘 접목시켜서 부족의 새로운 발전을 가져왔다고 평가받습니다. 외부 세계와의 교류도 조금씩 틀면서 부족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는 거죠.
와, 정말 한국에서의 실패가 어떻게 보면 중앙아시아 초원에서 완전히 새로운 성공의 씨앗이 된 거네요.
그렇죠. 실패한 사업가에서 이제는 중앙아시아 소수 민족의 존경받는 지도자 대초원의 영웅으로 거듭난 거죠. 그가 쓴 역사가 참 감동적입니다.
네. 그리고 그 세 아들도 각기 다른 문화적 배경, 또 어머니 부족의 특성을 이어받아서 문무를 겸비한 인재로 성장해서 아버지를 도왔다고 하고요. 정말 새로운 역사가 쓰여진 거네요.
오늘 저희가 이렇게 박철민 씨 이야기를 쭉 따라와 봤는데요. 음, 청취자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셨을지 궁금합니다.
네, 저도요.
이 이야기를 보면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과연 한 사람의 정체성이라는 게 타고나는 걸까요? 아니면 그 사람이 처한 환경이나 역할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고 어, 재구성될 수도 있는 걸까요?
음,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네요.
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성공과 실패의 기준이 있잖아요. 이게 다른 문화, 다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얼마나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좀 곱씹어보는 계기가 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